이렇게 해서 전택궁이요. 이 전택은 이제 부동산하고 관계가 좀 있어요. 그러니까 기토나 무토의 기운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 전택궁까지 좋아 보면은 빨리 땅을 사라 그래요. 빨리. 돈 생기면 무조건 땅을 사라. 이렇게 운용을 해야 돼. 절대 땅을 사갖고 당신은 손해보질 않는다. 이렇게 때린 건 또 맞아요. 여기가 욕심이 생겨갖고 두툼한 또 그것도 있어요. 그게 문양을 보는 거예요. 문양이. 살색을 보는 거예요. 이게 푹, 저같이 푹 들어가 있으면 땅 장사를 하면 안 돼요. 이게 푹 들어가 있으면. 그게 전택궁이에요. 그게 눈두덩이라 그러잖아요, 우리가. 손가락 하나 반 정도가 하고, 여기는 가정운도 있고, 그 다음에 부동산 같은 거. 그런 것을. 여인들이 요즘 뭐 부동산 뭐 중개업을 한다 그럴 때는 전택궁 있는 거라. 그리고 전택궁하고 그 대운과 세운의 흐름을 이렇게 보는 거예요. 그럼 내 나름대로의 공부도 그래요. 공부도 대운과 세운을 보고 내가 그래프를 그려갖고 내가 그래프를 그려보는 거야. 그러면 영향없이 한 3년은 좋았다가 3년은 빠지고 3년은 좋았다가 3년은 빠지고 이렇게 된다고, 사이클이. 그러니까 나만의 그 축적된 역학의 노하우를 갖고 있어야 된다. 그것이 누가 많이 배우고 이게 안 배우고를 떠나서 본인이 어차피 해결해갖고 가야 돼요. 그 다음에 처첩궁. 처첩궁은 이제 우리가 간문이라고 하잖아요. 간문, 간사을 간자. 간가를 했네, 간통을 했네, 간자. 이게 눈이 요렇게 있다면 그가 눈이잖아요. 이 고기, 그래서 어미라 그래. 고기같이 생겼다 해서 어미. 그 다음에 간문. 이 뒤를 보는 거예요. 여기 뒤. 그러니까 호색가들은 간문이 기가 막혀요. 피크식으로 딱 나와요. 호색가들이. 호색가들이. 그런 사람들은 간문이 있고 처도하고 첩도 둘 수 있는 그게 간문이라고 보는 거예요. 어떤 여인은 와갖고 세 사람의 사주를 갖고 왔더라고. 그래가지고 어떤 사주가 좋냐고 그렇게 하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제일 돈 많게 사주가 보이는 재물복이 많은 사주를 골라줬더니 그 여자분이 뭐라고 하냐면 글조이 그래. 내가 그 사람 보지도 않았거든. 그런 거예요. 이 간문을 보면 그래. 다 나와요. 어미라 그러잖아요. 어미의 찰색을 보는 거예요. 이게 너무 두툼하게 빠져도 안 되고, 그 다음에 지나치게 길어도 안 돼요. 이게 간문이. 그러면 간문 요 뒤에가 이렇게 생겼어요. 쭉 웃으면 이렇게 올라가. 이런 사람들이 굉장히 호색가가 많아요. 이런 사람들. 웃으면 쫙 올라간 사람들. 그런데 그렇지 않고 이 가문에서 가면서가 툭 끊어진 게 있어. 보면 여기 나와. 세로로 탁 끈 거. 이런 사람들은 바짝 조심해야 돼.
그게 이런 사람이 정사의 일주를 갖고 있다. 그러면 이혼을 하면 정사는 또 한 번 가게 되겠죠. 그럼 뭐 혼외정사의 불길스님이라고 이 정사가 그래요. 희한하대요. 제가 해보니까 정사의 일주를 갖고 있는 사람이 가문에 세로주름이 있다면 영락 없어요. 몇 사람 말한 거예요. 그걸 관상하고 연계해서 보는 것이 우리가 훨씬 더 적중률이 좋다. 그리고 좌측은 뭐 철호하고 우측은 첩이라 그러는데 한자로 보면 그 한자로 보면 뭐 이거 일사자가 같이 나와갖고 요것이 처고 첩은 여자 위에가 또 한다 여자를 세워놓은 게 첩인 같다 이렇게 저는 그렇게 요거 안 찾아봤는데 그렇게 되더라고요. 예? 집안에서 공부하면서 일하면서 여자고 여기는 위에다 하나 서갖고 딱 있어 누르고 앉아갖고 있어. 그래서 첩인 것 같다. 그래서 배우자 운이냐 연인 관계를 보는 것이 가문이에요. 가문이. 그다음에 자녀궁. 자녀궁은 남녀궁이라고 같이 봅니다. 근데 요즘은 학파마다 다 달라요. 이게 호남학파, 영남학파, 또 학교 가서도 어느 교수냐, 또 어느 명리 소속이냐, 뭐 이런 거에 따라서 자기 파를 싹